자, 아무튼 그림 좋아하는 우리 현진이가 여러분들에게 그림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주기 위해서 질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현진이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꼬마 화가로서 이렇게 많은 활동을 어쨌든 하고 있는 저희 현진이에게 그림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누가 가장 먼저 스타트를 해보실래요?
저 그림을 언제까지 그리고 싶은가요?
네.
저요? 죽을 때까지 그릴 거예요. <laughs>
혹시 그림을 그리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뭐 몇 시간,
보통 다양한데.
몇 화 정도를 그려요? 일주일에
일주일에는요, 조금 그리면 10?
10장이요?
많이 그리면 20? 뭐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 그 시간만큼 친구들이랑 못 놀잖아요.
네.
그럼 친구들이랑 함께 못하는 거 좀 섭섭하거나 그 그림을 그리는 동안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아쉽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왜냐면요, 그림 그리는 것도 재밌고, 우리 집에 초롱이랑 강아지가 있는데 그 강아지 덕분에 더 되게 생활도 즐겁고 걔가 귀여워가지고 막 이렇게 만져주면 핥아주고 그러니까 되게 기분도 좋고 그래가지고 별로 외롭진 않아요.
그럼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그 강아지가 그림을 망쳤거나 뭐 그런 적은 없어요? 이게 막 물감을 엎지른다거나 아니면 발도장을 땅땅땅땅 막 찍었다던가 그러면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그런 적은 없어요.
그래도 강아지가 예쁠 것 같아요.
발도장 땅땅땅땅 찍으면 초롱이 사인으로 딱 붙여야죠. <laughs>
<laughs> 그럼 되겠네요.
강아지 발자국 되게 귀엽잖아요.
맞아요. 긍정적이에요.
<laughs>
처음 작품을 그린 게 언제예요?
가장 처음으로 아빠가 그려준 거 기억나. 내가 아주 어렸을 적에 달림 안녕이라는 동화책을 너무 좋아해서 하루에도 10번씩 읽어달라고 엄마한테 막 쫄랐어요. 근데 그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우리 아빠께서 방 벽에다가 달림 안녕 책 표지 그림을 쫙 이렇게 크게 그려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보면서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아빠가 진짜 여기 방문에 크게 이렇게 다 그리고 달림 안녕 그런 책이 있어요.
그림이 좀 쉬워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려봤어요. 벽에다 그냥 대형으로.
<laughs>
또 아까 질문.
그림 그릴 때 무슨 생각해요?
그림 그릴 때는 내가 행복했던 거나 아니면 그림에 아주 너무 집중해서 그림 생각밖에 못할 때도 있어요.
현진이는 반 친구들이나 친구들이 현진이가 화가라고 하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친구들이 주변에서?
친구들이 화가라고 막 칭찬을 해주면 너희들도 노력하면 화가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러거나 아니면은 너희들도 화가가 되고 싶니? 그럼 나한테 그림을 배워봐. 뭐 이러든가 뭐 그렇게 다양하게 말을 해요. <laughs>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요. 친구들이 막 내 책상을 다 몰려들어요. 아, 다는 아니고 막 뭐 내가 그림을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그림을 가르쳐 주거든요. 내 집에서 아빠! 저요 있잖아요. 친구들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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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싶다는데 좀 뽑아주실 수 있겠어요? 그죠?
그럼 제가 그 친구들이 다 같이 현진이랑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자료를 왕창 뽑아서 보내줘요. 학교로.
그러면은 학교에서 친구들이 현진아 오늘은 뭐 그리는 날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막 친구들한테 그림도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지금 친구들이 그림 진짜 잘 그려요.
음.
<laughs>
현진이보다 더 잘 그려요?
<laughs>
현진이 그림은 이렇게 추상화 같은 것도 막 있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새 저희 아이도 이제 1학년 학교를 갔는데 보니까 오늘 과학의 날이라고 뭐 과학 그림도 그리라고 하고 뭐 환경 무슨 그림도 이렇게 그런 공모전 같은 게 많더라고요. 근데 현진이 그림은 약간 추상화 그런 거라서 그런 데서 이해를 잘 해주나요?
잘은 못 하는데 제가 막 상상해서 좀 이렇게 그린 거니까 몰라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이거는 정글인데 내가 이게 상상력을 발휘해서 뭐 이렇게 그렸어요. 뭐 이렇게 막 설명을 해주면 그 사람이 다 이렇게 이해를 하더라고요.
잘 이해를 못 해줘도 섭섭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멋져요.
원래 잘 이해를 못해.
나는 긍정적이다!
아, 네, 그러네.
<laughs> 멋진데 그거 아주?
만약에 커서 화가가 아니고 또 다른 거를 하고 싶은 게 있다면 화가 말고 다른 거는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엄청 많이 해봤어요.
그 중에서 뭐가 되고 싶어요?
많이 있어요. 아주 많이. <laughs> 그 중에서 또, 아이돌? 그런 거 좋아해요. 가수 같은 거요.
어,
개그맨도 잘할 것 같은데.
그러게.
내 학교 오면은 막 친구들한테 맨날 막 수다 떨고 막 웃긴 얘기 들려주고 그러거든요.
잘할 것 같아.
근데 친구들이 아, 너 개그맨 같아 막 이러는.
<laughs>
그래서 저희가 펜시를 만들어서 올해 판 현진이 그 수첩하고 연습장으로 현진이 음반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올 가을 겨울에. 혹시 여러분께도 저희가 <laughs> 저기 강매하러 갈 수 있으니까 예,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림 그리기 싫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림 그리기 싫을 때는 그냥 놀아요. 그리고 또 그림 그리고 싶어질 때는 그림을 그리고요. 갑자기 막 내가 막 상상력이 막 발휘가 돼요. 갑자기 머릿속에서. 그럼 내가 빨리 그려야겠다 이러고요. 그냥 아무 생각이 없고 잠 오거나 그러면 그냥 자고 그냥 먹고 싶어 먹고 <laughs> 자유로워요.
우리 현진이가 지금은 재미있게 그림을 그리잖아.
네.
근데 점점 이제 크면 이제 그림 그리는 게 현진이가 이제 화가도 될 수 있고 하면 이제 일이 되잖아. 그럼 힘들 수도 있잖아. 그리기 싫을 때도 그리고.
네.
그렇지. 그런 때는 그리기 싫을 때 어떻게 하고 싶어?
그리기 싫을 때는 그리기 싫다고 말해야죠.
일을 안 받아?
<laughs>
마음대로 해야지.
<laughs>
아까 춤추는 거 보니까 보통이 아니던데 뭐 이렇게.
빠빠라빠라.
와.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분 현진 이야기 속에 뭔가 우리가 아리송하면서도 아, 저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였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을 거예요. 잘 기억해 주셨다가 자기가 작품 생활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현진이 수고했고요. 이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싸, 선물 먹었다.
어디 가지 않아. 너의 baby. 난 싫어 성의를 더 보여. 내가 널 기다려줄게. Shut up baby, shut up baby, 천천히 baby. 쉽게 맘에 들었네.
잘해? 너 얘랑 잘하는데 너가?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몰라.
세상에 향기만에
잘한다. 어딨어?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can't give up.